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만 앞으로 오실까요? 네.
네.
야, 가비엔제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인사부터 드릴까요?
반갑습니다. 드릴까요? 네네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가비엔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비엔제이입니다.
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위에도 많은 분들이 계세요.
와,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아, 또 이렇게 서린 씨, 저희는 또 구면이네요.
아우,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말씀을 잘하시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정말 또 입장이 바꿔서 사회를 보시니까 어, 네.
네. 맞아요. 전에는 또 왈왈이가 출연을 하고 서린 씨가 또 엠씨를 봤어요.
아, 맞아요.
굉장히 활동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재밌게 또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재밌네요.
네.
자주 봬요, 오늘.
자주 봬요.
네.
네. <laughs> 어떻게 멤버분들 소개를 또 여기 아까 중국 분들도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소개를 하시면 제가 또 중국어로 또 네, 소개해드릴게요.
아, 아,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비엔제이 제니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大家好，我是 GAVY N J 的 Jenny。
네, 안녕하세요. 가비엔제이 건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很高兴见到大家。
반갑습니다. 저는 가비엔제이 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我是 GAVY N J 的 서린。 세 분 다 너무 얼굴도 이쁘신데 노래까지 잘하니까 너무 질투나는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또 가비엔제이 분들 노래는 워낙 뭐 유명하시고 한데 오늘 요렇게 또 늦은 가을밤과 어울리는 노래가 있다면 짧게 또 한 소절 부탁해도 될까요?
저희 곡 중에요.
네. 아, 뭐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하고 싶은 거. 뭐, 네네. 대본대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거 하죠.
아, 사실 대본을 미리 받아봤는데, 어, 예, 이제 그래도 또 저희 곡을 홍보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네, 개인적인 좀 사심이 담긴 노래를 준비해봤는데요.
<laughs> 어떤 노래가 어울릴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네. 네.
어, 바로 이제 제가 작사 작곡을 한 데리러 와라는 발라드 곡인데, 어, 네, 짧게 들려드릴까요?
네.
네. 어디에 있니? 나 안 보이니? 사람들이 이별한 줄 알아.
안 울린다면 이런 선물 난 싫어. 데리러 와, 나 또 울잖아.
우, 박수 주세요.
와, 이게 그 제니 양이 작사 작곡한 데리러 와라는 노래 제목인데요.
야. 네. 어, 네. 네, 너무 좋네요.
여러분들 오늘 가시는 길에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꼭 스트리밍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지금 괜찮아요?
맞아요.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죠?
이쪽에 열기가 뜨겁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또 가비엔제이 팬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 또 저는 또 궁금한 게 개인적으로 아니다.
후후후후. 네.
대본을 또 보셨으니까 대본에 있는 질문을 또 해야겠죠.
아, 네.
겨울을 나시는 특별한 가비엔제이만의 비법이 있다면?
가비엔제이만의 겨울을 나는 특별한 비법 있다. 어, 겨울이면 우선 많이 춥잖아요.
춥죠.
저는 정말 가비엔제이에서 제일 최고의 집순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정말 추운 날에는 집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뭐 영화를 본다던가 맛있는 배달 음식을 시켜서 집에서만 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어, 진짜요? 어머. 네. 어, 네. 추천합니다. 저도 똑같거든요.
네. 아, 정말요?
네. 저도 집순이에요.
두 분이 만나시면 되겠네요, 집에서.
한번 그 구의동으로 한번 오세요.
그러네요. 네. 서로 집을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그 팔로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마팔도 가는 걸로.
아, 예, 예.
네. <laughs> 어떻게 겨울, 겨울 나시는 방법이 있을까요? 따뜻하게.
저도 이제 집순이긴 한데 저는 이제 네, 각종 건강식품을 좀 많이 챙겨 먹어서 저는 홍삼을 그때 한 세 개를 먹었더니 얼굴 빨개지더라고요.
어머, 다 집순이네. 음. <laughs> 네. 어머.
몸에 자꾸 열이 나가지고 잠도 안 오고 추운지도 모르더라고요.
네. 심장이 막 뛰고.
네, 네. 그래서 홍삼을 드시는 게 <laughs> 좀 겨울나기에 좋지 않을까.
음. 네. <laughs> 여러분, 홍삼 추천합니다.
네.
<laughs> 어떻게 제니 씨는? 네.
어, 저도 집순인데 <laughs> 집순이와는 상관없이 또 추위를 저희가 또 셋 다 되게 많이 타요.
네. 아, 다 집순이네요.
그래서 밖에 나갈 때 좀 내복을 뭐 입고 <laughs> 다닌다든지 아니면 뭐 핫팩을 착용을 한다든지 네, 그렇게 겨울을 잘 나고 있습니다.
아, 그쵸. 내복을 입고 따뜻하게. 핫팩, 네. 맞아요, 네.
네네.
뭐 근데 뭐 다 지, 우리 넷은 뭐 다 집에 있으니까 감기 걸릴 일은 없겠네요.
<laughs> 네.
<laughs> 가비엔제이 분들한테 또 팬분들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앨범이 전에 앨범이 어, 언제 나왔죠?
칠월에 저희가 다시 만나자라는 앨범으로.
맞아요. 네, 칠월에 다시 만나줘로 활동을 하시고 또 이제 다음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앞으로.
네.
어, 저희가 이제 녹음을 하고 있죠. 올해가 지나고 한 내년 초쯤에 또 애절한 발라드로 찾아뵙지 않을까 싶은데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내년 초쯤에 앨범 나온대요. 네, 많이 기다리시고 기대 많이 해주세요. 또 앞으로도 뜨거워, 뜨겁고 활발한 활동을 기대하면서 무대 많이 남아있잖아요. 네, 다음 곡 준비해주시고 소개도 해주시고 네, 여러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비엔제이입니다, 여러분.
네, 다음 곡은 다음 곡도 발라드인데요.
네.
어, 좀 차분하게 들으실 수 있는 어, 없더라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네, 없더라 들려드릴게요.